안녕하세요. 할머니의 그림책 이야기. 오늘은 인생이라는 이름의 영화관입니다. 대교북스 주니어고요. 출판사는. 작가는 글 그림 모두 지미입니다. 근데 책이 여기 보면 이렇게 두꺼워요. 이렇게 두껍기 때문에 제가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속은 이렇게 속지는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세상에 영화가 없다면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지 나는 상상조차 안 된다. 인생이라는 이름의 영화관. 내가 아주 어렸을 때 엄마가 떠났다. 내가 울면서 엄마를 찾을 때마다 아빠는 가자, 영화 보러 가자 라고 말했다. 엄마가 영화를 무척 좋아했거든. 언젠가 영화관에서 만날 수 있을지도 몰라. 처음 영화를 봤을 때 얼마나 놀랐는지 잊혀지지가 않는다. 영화 속 세상은 정말 신비로웠다. 때로는 엄마가 보고 싶어서 영화를 보러 갔다. 때로는 영화를 다 보고 난 뒤 엄마가 더 보고 싶었다. 엄마 모습은 갈수록 흐릿해졌지만 엄마가 놓고 간 예쁜 스카프에서는 여전히 맑은 꽃향기가 희미하게 풍겼다. 엄마에 대한 기억처럼 아련하고 옅게. 나는 살그머니 아빠 방으로 들어가 엄마 냄새를 맡으며 엄마 모습을 상상하곤 했다. 기쁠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었지만 미소를 짓든 눈물을 흘리든 마지막에는 영화를 보러 가자고 졸랐다. 영화가 시작되기 전 나는 항상 숨을 깊이 들이마셔 공기 중에 엄마 향기가 떠다니지 않는지 가만히 냄새를 맡아보았다. 언젠가는 영화관에서 엄마를 만날 거라고 굳게 믿었다. 하루는 영화가 거의 끝났을 때 아빠가 갑자기 눈물을 터뜨렸다. 사람들이 모두 나간 뒤에도 아빠는 눈물을 그치지 못했다. 아빠의 그런 모습은 처음 보았다. 한참 뒤에야 아빠는 눈물을 닦고 나서 겸연쩍게 말했다. 괜찮아. 아무것도 아니야. 영화 결말이 너무 감동적이어서 그래.
나는 아빠와 영화를 보는 게 좋았다. 사람들이 빠져나간 영화관에서 아빠와 조금 더 앉아있는 게 좋았다. 영화를 본 뒤 아빠의 손을 잡고 천천히 걸어서 집으로 돌아가는 게 좋았다. 잠들기 전 영화 속 멋진 장면을 머릿속으로 반복해서 떠올리다가 가물가물 꿈속으로 빠지는 것도 좋았다. 나는 아빠도 엄마를 그리워하지만 입 밖으로 표현하지 않을 뿐이라는 것을 알았다. 14살 때 한 남자아이를 보았다. 한적한 영화관에 우리 두 사람뿐이라 영화가 우리의 만남을 위해 상영되는 것 같았다. 영화가 끝난 뒤 한동안 앉아있는 걸 그 아이도 좋아했다. 우리는 걸으면서 이야기를 나누었다. 공원을 지나고도 아주 오랫동안 걸었다. 그가 봤던 수많은 영화에 대해 들려주고 내가 봤던 더 많은 영화에 대해 들려주었다. 아, 영화 속 삶은 얼마나 아름다운지. 우리는 늘 함께 공부했다. 공부하고 공부하다가 마지막에는 영화관에 갔다. 우리는 늘 사방으로 돌아다녔다. 돌아다니고 돌아다니다가 마지막에는 영화관에 갔다. 공포 영화 속에서는 바들바들 떨며 비명을 질렀다. 전쟁 영화 속에서는 용맹하게 적을 무찔렀다. 공상과학 영화 속에서는 우주를 느긋하게 떠다녔다. 사랑 영화 속에서는 안타까워하며 눈물을 흘렸다. 차가운 어느 봄날의 아침, 그가 슬픔에 젖어 여름이 지나면 온 가족이 스페인으로 이민을 간다고 말했다. 그는 벽에 붙어 놓았던 포스터를 한 장도 가져가지 않았다. 전부 가슴속 깊이 담아두었다고 말했다.
비행기를 타기 전에 우리는 특별히 조조 영화를 보러 갔다. 황당한 코미디였지만 우리는 객석을 가득 채운 웃음소리 속에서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우리는 언젠가 꼭 영화관에서 다시 만나자고 약속했다. 그가 떠난 뒤 내 마음은 바람에 날리는 낙엽처럼 무게를 잃고 힘없이 흩날렸다. 나는 혼자 영화를 보았다. 혼자 객석에 멍하니 앉아 있었다. 혼자 걸어서 집으로 돌아갔다. 잠들기 전에는 영화 속 아름다운 장면을 반복해 떠올리고 멋진 대사를 비밀일기장에 또박또박 적었다. 친구들과 우르르 몰려가 영화를 볼 때도 있었다. 그 즐거운 시간이 그립다. 친한 친구 서너 명과 영화를 볼 때도 있었다. 그 아름다운 기억은 따스하다. 하지만 왜인지 몰라도 결국에는 늘 혼자 영화를 보러 갔다. 16번째 생일날 나는 작은 케이크를 가지고 영화관에 들어갔다. 몰래 촛불을 켜고 작은 소리로 생일 축하 노래를 불렀다. 별로 맛없는 케이크를 어둠 속에서 야금야금 먹었다. 엄마, 제 생일 기억하세요? 아직도 영화를 좋아하세요? 엄마는 어떤 영화를 좋아해요? 배우는요? 엄마, 잘 지내세요? 엄마가 계속 제 옆에 계셨으면 저도 짜증을 많이 냈을지 몰라요. 지금 이런 것도 괜찮아요. 성적이 나빠도 엄마한테 혼날까봐 걱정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저는 착하게도 뭐든 혼자서 잘하고 아빠도 잘 챙겨드려요. 아빠한테 팔짱 끼고 떠드는 것도 좋지만 어떤 고민은 엄마한테만 말하고 싶어요. 엄마, 엄마는 용감하게 꿈을 쫓는 사람인가요? 꿈을 이루셨나요?
엄마, 저는 무서워요. 어느 날 엄마가 제 앞에 앉아 있는데도 못 알아보면 어떡해요? 나는 몇 차례 연애했고 데이트 장소는 언제나 영화관이었다. 몇몇 사람은 이름조차 기억나지 않지만 그들과 함께 봤던 영화는 선명한 기억으로 남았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알았다. 몇몇 사람은 얼굴조차 흐릿하게 지워졌지만 그들과 함께 봤던 영화는 가슴속에 깊이 박혔다. 썰렁한 푸드코트에서 옛날 영화를 처음부터 끝까지 나와 함께 봐줄 사람이 있을까? 대학을 졸업한 뒤 직장 생활을 시작했다. 견딜 수 없이 피곤할 때마다 나는 영화관에 가서 조용하고 아득한 세계로 숨어들었다. 어느 해 여름 교통사고를 당해 꼬박 3주 동안 침대에 누워 있었다. 걸을 수 있게 되자마자 나는 곧장 영화관으로 갔다. 태풍이 지나간 뒤 물살을 헤치며 영화관에 간 적도 있었다. 흠뻑 젖은 치마가 차가웠지만 가슴은 따숩고 푸근했다. 늘 가던 영화관이 영업을 중지하던 날 나는 일부러 휴가를 내 마지막 영화를 보았다. 독감이 기승을 부리자 사람들은 공공장소에 가지 않았다. 영화관에는 나 혼자뿐이었다. 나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 속에서 다른 인생을 경험하며 부러워하기도 하고 탄식하기도 했다. 곤란한 상황이나 풀리지 않는 문제에 부딪힐 때면 인생의 다음 단계가 어디로 향하는지 알 수 없었다. 다행히 나는 늘 영화에서 답을 찾아 다시 일어날 수 있었다. 빛을 따라 앞으로 나아갔더니 어둠이 더는 그렇게 두렵지 않았다. 29살의 크리스마스 이브 나는 영화관에서 그를 만났다.
영화가 끝난 뒤에야 함박눈이 내리고 있는 걸 알았다. 다른 사람들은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지만 우리는 마음이 날아갈 듯 들떴다. 그는 그가 만들고 싶은 수많은 영화에 대해 들려주었고 나는 내가 보고 싶은 수많은 영화에 대해 들려주었다. 아, 영화 속의 삶은 얼마나 아름다운지. 이듬해 발렌타인데이에 그는 영화관에서 내게 청혼했다. 투명한 반지가 어둠 속에서 살며시 빛나고 나는 행복의 구름을 밟고 있는 듯 했다. 우리는 영화관에서 가장 좋아하는 영화를 틀어놓고 결혼식을 올렸다. 영화 속에서 신부님이 여주인공에게 남주인공과 결혼하고 싶으냐고 물었을 때 나는 그와 함께 네! 라고 대답했다. 결혼한 뒤 우리는 작은 아파트에서 두 사람만의 생활을 시작했다. 페인트를 칠하던 그가 천장에 귀여운 구름을 장난스럽게 그렸던 게 아직도 기억난다. 그는 구름이 언제까지나 거기 있을 거라고 말했다. 오랫동안 기다려온 영화의 상영을 앞둔 것처럼 우리는 어느 때보다 행복한 마음으로 우리의 미래를 맞이했다. 우리는 늘 영화를 함께 보았다. 영화가 끝나면 그는 영화를 좋아하는 친구들과 작은 술집에 모여 영화에 대한 꿈을 마음껏 이야기했다. 술집이 문을 닫으면 알딸딸하게 취한 우리는 영화 이야기를 하면서 천천히 걸어 집으로 돌아갔다. 잠자리에 누워서도 영화 속 재미있었던 부분에 대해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었다. 심지어 잠꼬대조차 영화 속 대사 같았다. 여기까지 일단 읽겠습니다. 감사합니다.